자, 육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 번 문제. 자, 이런 것들은 이게 지금 요 항들, 하나의 항들, 항들. <clears throat> 요 항들 합인데 시그마로 표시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. 자, 요 식, 얘가 일반항 에이엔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 자리에 넣어주시면 돼요. k로 바꿔서 k 곱하기 이케이 마이너스 일. 자, 분배를 해주시면 자, 이케이 제곱 마이너스 k가 되는데 이게 거듭제곱식으로 바꿔주시면 되죠. 이 곱하기, 자, 얘는 제곱이니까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. 자, 빼기, 자, 얘는 일 차니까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. 자, 요거 통분하시면 되는데, 자, 요거 삼, 삼 곱해서 그냥 육으로 만들게요. 요 이는 그대로 남겨두겠습니다. 요거 위에 분자에 곱할게요. 자, 그럼 통분이 됐으니까 어, 묶어주겠습니다. 육분의, 자, 지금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죠. 그러면 n 곱하기 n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, 자, 요거는 남은 게 이랑 요거 곱해주시면 사엔 플러스 이가 남고, 얘는 삼이 남습니다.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되죠. 그럼 최종적으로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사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자, 이 번은 자, 똑같습니다. 시그마로 하게 되면 k는 일부터 n까지, 자, 요게 들어가죠. 전개해서 넣겠습니다. 이게 일반항인데 n 곱하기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분배까지 해서 <clears throat> n 세제곱 플러스 이엔제곱 플러스 n. 자, n이 k죠. 자, 이거 다 k로 바꿔야 됩니다. 자, 그럼 세제곱이니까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. 자, 요거는 이 차니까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. 자, 요거는 이제 일 차니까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. 자, 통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